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광주 광산갑 국회의원 이용빈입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좀 내려도 될까요? 너무 높다, 얘.
네, 괜찮아요. 조절하세요.
<laughs> 얼굴 가릴 것 같아요. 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광주 광산갑 국회의원 이용빈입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님께 묻습니다. 육백사십억 황금 역세권 누가 만들었습니까? 김기현 원내대표가 천구백구십팔 년 삼천팔백만 원에 사들인 울산 지역의 삼만 오천 평의 땅이 현재 시세로 육백사십억에 달한다는 추정치가 나왔습니다. 무려 천팔백 배에 이르는 차익이 예상된다니 김기현 원내대표를 과연 투자의 신으로 불러들여야 할지 의아합니다. 그러나 이 같은 놀라운 행운이 우연한 결과인지에 대해서는 석연치가 않습니다. 이 놀라운 차익의 뒤에 김기현 원내대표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한 것은 아닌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초 케이티엑스 울산역과 삼동면을 잇는 역세권 도로 계획에는 김기현 원내대표 소유의 땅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 팔월경 울산시의 도시계획도로에는 김 원내대표의 부동산이 포함된 구간이 지정됐습니다. 당시는 김기현 원내대표가 울산을 지역구로 둔 재선 국회의원이었다는 점에서 개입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 원내대표의 임야로 휘어진 연결도로 노선은 이 같은 의혹을 떨치기 어렵게 합니다. 김기현 원내대표는 연일 대장동 의혹에 대해 특검을 요구하면서 진실을 밝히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자신에 대한 의혹에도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그것이 진실을 요구하는 사람의 마땅한 자세일 것입니다. 더욱이 무려 천팔백 배의 차익이라면 공인으로서 마땅히 해명해야 온당합니다. 김기현 원내대표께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해서 신속하고 명백하게 해명할 것을 요구합니다. 또한 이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그에 따른 법적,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예비 후보는 여전히 자신을 검찰 상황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까? 국민의힘 윤석열 예비 후보가 대장동 관련 검찰 수사를 맹비난하면서 이건 의혹이 아니고 확인된 배임범죄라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 예비 후보의 주장은 명백한 수사 개입이자 수사 가이드라인 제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해당 사건이 대선 정국의 판도를 가르는 방아쇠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더욱이 윤 후보 역시 뇌물 정황 의혹 등이 제기되고 있는 마당에 그의 발언은 매우 심각합니다. 윤 예비 후보는 야당의 유력 대선 주자이자 직전에 검찰총장이었습니다. 윤 예비 후보가 현직 검찰총장의 수사 지휘를 뒤흔들고 심지어 검찰 수사를 특정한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으니 너무나 경악스럽습니다. 하다못해 법무부 장관의 정당한 수사 지휘권조차 거부했던 장본인이 바로 윤 후보 자신 아니었습니까? 검찰 선배이자 검찰총장 출신이라서 자신에게 발언권이나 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윤 예비 후보 자신부터가 언제든 검찰의 수사선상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에서 그의 검찰 수사에 대한 경고가 수사 농단을 하려는 의지가 아닌지 무척이나 의심스럽습니다. 윤석열 예비 후보는 부당한 수사 개입을 멈추고 당장 검찰 수사에서 손을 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한 검찰도 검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더욱 엄정하게 수사할 것을 주문합니다. 이상입니다.